청도군은 이십칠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이철우 도지사와 함께하는 현장 소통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간담회는 도정 군정 주요 현안에 대한 설명을 듣고 상생발전 방안에 대한 토론 시간을 가졌습니다. 경북도는 민선 칠 기를 관광에 초점에 맞춰 청도를 대표하는 청도 소싸움 축제, 청도 반시축제 등을 전국 각지에서 많은 관광객이 찾아올 수 있는 축제로 만들기 위해 더 힘을 실어줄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철우 도지사는 간담회를 마친 후 청도 소싸움 경기장을 찾아 전통 민속 소싸움 경기장 현황에 대한 설명을 듣고 운영상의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이와 함께 프로방스, 용암온천 등 주변 관광지와 연계한 테마 관광지 조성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와 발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어 청도읍 신도리에 건립된 새마을운동 발상지 기념공원을 방문해 운영 현황에 대한 설명과 건의사항을 청취하고 전시시설과 새마을시대촌, 기억의 벽, 새마을 상징마당, 공동빨래터 등 테마체험시설을 둘러봤습니다.